아, 지각자.
그, 그,
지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유를 설명합니다.
자, 왜 지각하셨나요?
어제 어제 투썸 마지막 날이라 가지고 저 투썸 퇴, 퇴사했거든요.
회식했어? 회식했어?
그래서 회식을 세 시까지
회식했어? 야, 나도 회식 세 시까지 했어. 나 지금 너무 힘들어. 토할 것 같아.
죽을 것 같아요.
어머, 나 파워에이드 한...
원래 선택하면
교수님이 무슨 선물을 준비하셨나 봐요.
우와.
자, 이긴, 이긴 사람이 먼저 선택하면
우와.
와, 와, 세라믹 머그컵이라니 너무 좋다.
이야.
세상에.
대박. 세상에 너무 좋은데요?
자, 이쪽도 이긴 사람이 먼저 선택하면
우와, 저는 얘는 흰색이겠죠? 저는 아무래도 이제 검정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검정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너무 예쁜데요?
자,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밝아, 너무 좋다.
잠깐만 떨어져.
교수님이 또 이기 안녕이라고 선물을 주셨어요. 나 울어.
대박. 이게 건양다경 유형.
건양다경이
이제 밥을 먹기 위해 떠날 겁니다.
원계당.